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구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이사야 구 장 말씀은 일 절에서 이렇게 시작됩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사야는 고통받던 자들에게 흑암이 없을 것이라면서 소망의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인 지명을 언급했습니다. 전에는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했지만 후에는 그 지역에 해당하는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나님이 만드신다고 했죠. 출애굽 시대 이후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가 정복 전쟁을 할 때 스불론과 납달리는 좀처럼 정복되지 않던 지역이었습니다. 솔로몬 왕 시절에는 원래는 솔로몬의 통치를 받았지만 성전 건축을 위한 물자를 공급받은 대가로 두로 왕 히람에게 이 지역이 넘겨지기도 했습니다. 이후에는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침공하면서 이 지역 전체가 앗수르 제국에 편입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스불론과 납달리 땅으로 표현된 이 지역은 줄곧 이방 민족의 통치권 아래에 있으면서 오랫동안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서는 소외되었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셨을 때 성경은 예수님의 행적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의 말씀입니다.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곧 갈릴리 지역 가버나움에 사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예수님이 갈릴리 가버나움에 사셨다라는 사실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곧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스불론과 납달리를 영광되게 만들 인물에 대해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본문 육 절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기의 몸으로 나실 메시아, 곧 예수님의 정체성을 이사야 선지자는 세 가지로 규정했습니다. 첫째, 기묘자요 모사라고 했습니다. 새 번역 성경에서는 기묘한 모사라는 표현을 신묘막측한 전략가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뛰어난 지혜를 가졌던 사람으로 기록된 솔로몬이나 아히도벨보다 훨씬 더 뛰어난 지혜를 소유하신 분, 참 지혜의 절정을 나타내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지혜가 어떻게 세상에 드러나나요? 최고의 지혜를 가지신 예수님은 약함을 통해 강해지셨습니다. 십자가를 통해 생명을 얻으셨습니다. 죽음에 굴복한 듯 보이셨지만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지혜는 그저 똑똑한 차원의 지혜가 아닙니다. 아이큐가 높은 것으로 설명할 수 없는 세상의 이치를 뛰어넘는 지혜입니다. 두 번째로 이사야는 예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능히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힘없고 무력한 아기의 모습으로 세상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위한 십자가를 짊어지셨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영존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언젠가는 호흡이 멈출 인간의 모습으로 세상에 오셨지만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어제도 계셨고 지금도 함께 계시며 장차 하나님 나라에도 계실 영원한 하나님이시죠.
넷째, 이사야가 그리는 예수님은 평화의 왕이십니다. 이에 대해 본문 칠 절은 예수님이 오신 이후의 세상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 땅은 갈수록 더 평화가 가득해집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고요, 영원토록 정의와 공의로 보존됩니다. 중요한 점은 이겁니다. 이 모든 일들, 이 땅에 평화가 더해지고 하나님의 뜻으로 통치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히 보존되는 일은요, 우리의 노력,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본문 칠 절 마지막 구절이 이를 분명히 다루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하나님의 열심이 이 모든 일을 이루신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어에서 열심은요, 질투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질투, 곧 하나님께 속한 것을 지키시려는 하나님의 열정적인 마음을 뜻하죠. 하나님께 속한 이들을 향한 뜻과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모든 방법과 힘을 다해 일하시는 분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본문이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요, 진정한 지혜를 가지고 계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영원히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에 무궁하게 평화를 더해가시는 평강의 왕이십니다. 그런데 이런 예수님을 우리는 우리 능력으로, 우리가 무엇을 잘함으로써 영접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모든 구원의 역사는요, 우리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세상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불어 넣어주신 숨결로 호흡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열심이 열어놓으신 그 구원의 길을 걸어갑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삶을 한마디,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요, 그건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 은혜임을 고백하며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구원하심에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그 은혜 기억하며 평강의 왕 예수님을 더욱 사모하는 이 계절 되게 하옵소서.
우리는 우리 실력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 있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은혜의 증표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세상에 전하는 일에도 힘쓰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묘자요 모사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심을 믿고 오늘을 살아갑니다. 그 은혜가 우리 안에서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